최근 사우디 공주의 충격적인 행보에 전 세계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사우디 공주가 전 재산을 한국에 과감히 투자하겠다는 내용이었는데요. 막대한 원유 생산량으로 세계 석유 시장을 뒤흔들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굉장히 보수적이고 폐쇄적인 것으로 유명한 사우디 왕실이 왜 한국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것일까요? 무슨 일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코로나는 전 세계의 흐름을 바꿔놓았습니다. 하늘길이 막히며 국경은 공고해진 반면에 온라인 국경의 허들은 무척이나 낮아졌는데요. 이로 인해 제일 크게 수혜를 얻은 것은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넷플릭스와 같은 전 세계 사람들이 이용하는 OTT를 통해 한국의 컨텐츠가 널리 뻗어져 나가고 이미 유명했던 K-팝은 더욱 그 인기를 견고히 다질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팬데믹 기간 동안 BTS, 블랙핑크, 에스파 등 K-팝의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었다고 합니다. 사실 코로나 초반에는 K-팝 기업들의 전망은 어두웠다고 합니다. 주요 수익원 중 하나인 오프라인 공연이 불가능해지면서 주가가 곤두박질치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나 역시 컨텐츠 강국답게 글로벌 플랫폼을 이용해 K-팝을 소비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K-팝에 뛰어든 나라 중에 굉장히 흥미로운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였는데요. 여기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우디 왕실은 막대한 석유 생산량으로 세계 석유 시장을 장악하며 엄청난 부를 쌓은 것으로 유명하죠. 세계 10대 석유 가수전 중 9곳이 중동으로 석유 수출국 기구 회원국들은 전 세계 매장량의 약 70% 정도를 차지합니다. 하지만 석유는 한정된 자원으로 언제까지나 채굴할 수는 없기에 석유 고갈 이후 국가 경제를 어떻게 유지할지에 대해 고민하며 에너지 발전, 교육, 금융업 등 더욱 다양한 수입원에 투자를 하던 상황이었죠. 중동 국가들은 투자의 귀재라고 불릴 정도로 그들이 보유한 엄청난 액수의 현금을 통해 세계 각국의 투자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일례로 가장 유명한 사례는 영국 프리미어 리그의 명문 구단 맨체스터 시티가 있죠. 일명 맨시티는 리그 성적도 제대로 거두지 못해 적자를 면치 못하는 등 흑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랍에미리트의 왕자인 만수르가 인수에 10년간 2조 원을 투자하면서 엄청난 성과를 거두기 시작했고 이는 결국 투자자인 아랍에미리트에게도 큰 이득으로 돌아왔죠. 이러한 투자 열풍은 똑같은 산유국이자 중동의 이슬람 국가인 사우디아라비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사우디가 선택한 곳은 바로 한국이었는데요. 사우디의 공주가 직접 한국에 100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약속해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사우디 공주이자 관광부 차관인 하이파 공주는 K-팝 열풍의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 SM엔터테인먼트와 손을 잡고 사우디아라비아의 문화산업을 발전시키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게다가 SM엔터테인먼트의 총괄 프로듀서 이수만을 직접 사우디아라비아로 초대해 많은 대화를 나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이파 공주는 한국은 문화와 엔터테인먼트 산업 분야의 글로벌 벤치마크 국가라며 음악을 넘어 전 세계를 연결하는 K-팝의 힘을 빌려 사우디아라비아도 함께 성장하고 싶다고 밝혔는데요. 항상 트렌드를 선도하는 K-팝의 위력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수만 총괄 프로듀서에게도 특별히 애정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우리는 인구 70%가 30세 미만으로 사우디의 젊은이가 즐길 수 있는 예술 문화를 이수만 프로듀서가 만들어주길 원한다. 그는 팬데믹 시대에 가장 먼저 전 세계 팬들을 위해 온라인 콘서트를 선보였고 항상 발빠르게 움직이는 그의 센스는 사우디가 본받고 배워야 할 부분이라며 이수만 프로듀서의 통찰력을 극찬했습니다. 게다가 K-팝 그룹 최초로 두바이, 아부다비 등에서 공연을 열었던 SM은 중동 지역에 있단 러브콜을 받고 있다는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사우디 공주는 왜 한국의 K-팝에 푹 빠진 것일까요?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슬람 문화권의 K-컨텐츠 수요는 대단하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슬람 문화권은 종교적 특성상 폭력, 혐오, 욕설 등과 관련된 요소를 금기시하는데요. K-컨텐츠는 폭력 등 이슬람 문화권이 배제하는 요소 없이도 재미와 만족을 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컨텐츠로 각광을 받은 것입니다. 실제로 사우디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외국인 관광조차 받지 않을 정도로 폐쇄적인 사회를 고수하고 있었는데요. 항간에는 사우디 비자는 북한보다 받기 어렵다는 비유가 있을 정도로 외국인에 대한 경계심이 높았습니다. 그러나 이슬람 문화권은 과거부터 한국 컨텐츠에 호의적이었는데요. 한류스타 이영애 주연 MBC 드라마 대장금은 2006년 이란 국영방송 IRIB를 통해 방송되어 90%에 육박하는 전설적인 시청률을 기록하기도 했죠. 거기에 굳게 닫혀있던 사우디의 빗장을 활짝 열었던 건 BTS의 공도 컸습니다. 2019년 방탄소년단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해외 가수 최초로 스타디움 규모의 단독 콘서트를 열었는데요. 평소에는 외국인이라도 부부증명 서류 없이는 함께 투숙할 수 없지만 방탄소년단 공연 나흘 전부터는 외국인 남녀 호텔 투숙을 조건 없이 허락하는가 하면 사우디 여성도 남성 보호자 동행 없이 혼자 숙박이 가능하도록 조치를 취할 정도로 방탄소년단의 콘서트를 위해 매우 파격적인 결정을 내릴 정도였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사우디에선 공공장소 등 사람들이 보는 곳에서 춤을 추는 것이 금기였지만 방탄소년단의 콘서트에 참석한 사우디 여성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아미밤을 흔들며 춤을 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방탄소년단의 공연을 기점으로 이슬람 보수의 중심이던 사우디아라비아에도 K-팝 열풍이 강하게 불기 시작했고 이제는 사우디 공주까지 합세해 중동의 K-팝을 심기 위해 박차를 가하는 상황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일본 연예계는 난리가 났습니다. 그동안 일본은 한국 문화와 K-팝을 이겨보겠다는 생각으로 쿨재팬이라는 프로젝트를 개시했는데요. 수백억 엔의 국가 재정까지 쏟아부으며 일본 문화를 전 세계에 전파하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러나 다른 글로벌 투자자들마저 사우디의 K-팝 투자 결정을 듣자 J-팝을 버리고 시선을 한국으로 돌리니 일본의 쿨재팬 프로젝트는 투자 유치조차 난항을 겪는 모양새이죠. 이에 일본의 기시다 총리는 곧바로 사우디의 정부 인사를 파견해 K-팝 투자를 막기 위해 안간힘을 썼지만 사우디 공주의 의견을 확보했습니다. 그녀는 일본 측 인사를 만나 일본의 문화적 힘은 모두 한국에서부터 기원했다고 알고 있다. 일본이 그렇게 자랑하는 벚꽃도 결국 한국의 제주도가 원산지이지 않느냐, 확실한 기조가 없는 일본 문화는 투자할 가치가 없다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일본은 이 같은 망신을 숨기고자 자국 언론들을 입막음시켰지만 결국 중동의 언론사인 알자지라를 통해 알려졌습니다. 소식을 들은 일본 네티즌들은 격분해 한국에서 사우디에 뒷돈을 꽂아 넣은 것, 한국 문화는 일본 문화를 베꼈을 뿐 실체가 없다라면서 열폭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석유 중심 국가 경제 체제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사우디로서는 앞으로 성장 가치가 높은 시장에 투자해야 하는데 투자 대상으로 한국과 K-팝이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간 것 같습니다. 또 확실한 투자 수익을 올리기 위해 철저하게 분석하기로 유명한 사우디가 다른 나라가 아닌 한국을 선택했다는 것은 앞으로도 한국의 경쟁력이 승승장구할 것으로 예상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수만 프로듀서도 중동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한국 K-팝 문화에 대해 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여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그는 중동의 대표 뉴스 전문 채널 알 아라비아와의 인터뷰에서 K-팝은 혁신의 역사다. 한국은 이미 세계 시장의 중심이 됐다. 전 세계의 다양한 문화들 사이에서 K-팝은 가장 주목받는 콘텐츠라고 생각한다. 한국의 우수한 콘텐츠와 우리가 가진 프로듀싱이 인정받고 있으며 앞으로 더 큰 영향력을 갖게 될 것이라고 말했죠. 이슬람 문화권은 굉장히 매력적인 시장입니다. 지난해 보이그룹 B.I.G가 KBS 월드라디오 아랍어 방송 스타 인터뷰에서 인기그룹 더 파이브의 라비자프를 아랍어로 커버한 영상이 조회수 100만을 육박한 것처럼 언어의 장벽을 넘고 뉴미디어를 활용하면 우리에게도 충분한 승산 있는 시장인데요. 콘진원 관계자는 안가미에서 주로 소비되는 음악이 아랍어 음원임에도 불구하고 K-팝 음원이 주요 차트에 진입한 것은 중동 지역 K-팝 수요가 있다는 방증이라며 K-팝 가수들이 아랍어로 음원을 제작해 안가미와 같은 중동 지역 인기 플랫폼에 음원을 등재하면 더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현재 코로나가 끝나가면서 해외여행의 문턱이 다시 낮아지고 있는데요. 사우디 공주의 투자를 환영하며 앞으로 한국과의 관계가 어떤 모습으로 변화할지 무척이나 기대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코리아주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